함께 손잡고 있다면 아무도 모르게 나의 꿈을 내게 줄 거야. 깨어나지 못하게 달빛으로 달빛으로 흐르는 시간 속 우리도.
세종음악창작소에서 진행된 소규모 라이브 공연 월간 누리락. 월 일 회씩 올해 사월부터 시작된 공연 중 마지막 공연을 관람하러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박연문화관을 찾았습니다. 안내판을 따라가다 보면 지하 이 층에 있는 누리락 스튜디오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공연 시작 전 하나둘씩 관객분들이 도착했고 비어있던 공연장에 꽉 들어찬 모습을 보니 공연이 더욱 기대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공연을 맡아준 이번 출연팀은 어쿠스틱 팝 혼성 듀오 낙낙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음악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두드리고 싶다라는 의미를 음악, 즐거움이 뜻하는 중의적인 표현의 한자 즐거운 락을 써서 팀명에 담았다고 합니다. 월간 누리락은 전문 뮤지션 지원사업 뮤즈세종 사업에 선정된 뮤지션들의 공연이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에 세종음악창작소 스튜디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최소 관객과 함께하는 오프라인과 유튜브 온라인 생중계 방식이 병행 운영되어 코로나십구 시대에도 안전하게 공연 기회를 마련하고자 하는 취지로 시작된 공연인데요. 직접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닌 헤드셋을 끼고 더욱 생생하게 보고 듣는다는 점에서 신기했던 공연 방식으로 남녀노소 즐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공연 중 스타라는 노래가 인상적이었는데요. 저 하늘에 있는 별이 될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가 담긴 노래로 현재 저도 느끼고 있는 감정과 비슷해 특히 공감되었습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쏟아져
월간 누리락 공연은 공연장이 아닌 레코딩 스튜디오라는 평소에 접해보지 못한 생소한 공간에서 뮤지션의 공연을 만나 더욱 새로웠던 경험이었는데요. 온라인 공연에선 느낄 수 없는 다채로운 공연을 관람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다가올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도 직접 오프라인 공연에 참여해 문화가 있는 날을 즐겨보면 어떨까요?
저 하늘의 스타라이트 긴 긴 어둠 속.